왜요?
아, 지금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은 연예인보다 더 이뻐요.
어.
이 집주인은 전 세계적으로 트랜스젠더 미인대회 우리 한민이가 1등을 했잖아요.
응.
민이가 1등을 했는데 맨 처음 출전해갖고 민속 의상상 받은 언니야.
맞아, 맞아.
Top 10.
탑10.
Top 10에 들고 10명 안에 들고 민속 의상상 받았는데 얼마나 웃기냐면 우리나라 대표로 2명이 나갔어요.
<laughs> 어. 어.
지금 여기 집주인 언니는 나갈만 했었어.
맞지. 예뻤지.
예뻤고 옷도 잘 입고 세련되고 끼도 많고 나갈만 했는데
어. 어. 우리 사랑한 자기 요 초연입니다.
저예요. 미스 인터내셔널 퀸
몇 년도 나갔죠? 어.
2006년도 이랬대요.
어.
11년 전이죠. 20대 때예요. 20대 초반 때.
이 시대 때. 미인대 나간 거. 사진.
20대 초반 때.
너무 이쁘죠? 지금하고 변화가 있나요, 여러분?
지금은 약간 살이 좀 빠졌죠. 얼굴살이.
맞.
이때는 젖살이 붙어갖고 얼굴이 퐁퐁했어요. 볼살에.
또 하나는 무슨 애기 아빠 비스무리한 거 완전 우리 미니가 싫어하는 남자 하나 있어.
어.
남자 장단지 막 이만큼 굵은 거, 이 퍼진 거, 장단지 굵은 거 완전 생남자가 미인대를 나간대.
어. 어. 어.
여기 있어요, 생남.
어머머 생남자.
<laughs>
미니가 그 생남자 뭐 보면 개잡듯이 잡아요. 미니가 너 갈때 너 걸로 비어 조금 했어.
어.
집에 가서 얘기를 하자 생남자 막 이러고 난리가 났어.
여기 이제 우리 초연이 있죠.
미인 대결을 나갔더니 둘이가 한 방을 쓰는데도 같은 한국팀이니까 경쟁이 붙어갖고 펜슬 좀 빌려줘.
어.
예, 나 펜슬 없어! 막 이러고 서로 막 경쟁이 붙어갖고 난리가 난 거야.
어.
이제 10명 top 10을 뽑았어.
어.
근데 또 운 좋게도 그 남자가 top 10에까지 든 거야.
어. 어.
이 언니는 입이 들러붙는 거야. 여기 이게 바셀린 같은 거 침이 말라갖고 TV 비치고 있는데 이러고 있다 하루 종일. <laughs> 근데 내가 예! 예! 이러면
사루, 사루, 사루.
이러고 있다가 골 때렸어.
<laughs> 방송에 잡혔잖아.
방송 다 잡혔잖아, 클로즈업으로.
방송에 잡혔잖아. 민속 의상상 발표가 된 거야.
어.
발표가 됐는데 이 언니가 민속 의상상을 딱 받더라고.
어.
이 언니가 민속 의상상 하나를 받고 상은 못 받아, 입상은 못했어.
어. 어. 어.
그 태국 일정을 마치고 홍콩을 놀러를 가게 된 거야.
어.
트로피를 주잖아. 이렇게 민속 의상상.
어.
그 공항에 갔는데 그녀는 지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아무것도 못 받고 오니까 쪽팔릴 거 아니야.
어. 어. 어.
근데 얘가 저 언니가 하는 말이 이랬나. 니는 왜 빈손으로 가냐? <laughs> Entry number 10, my name is Chai, 카프레 코리아 막 이랬었거든.
어.
계속 하면 끼를 때렸는데 어이구 막 이래.
어.
<laughs> 완전 바야바같이 변해갖고 우리 미니가 제일 싫어하는 걔가 그 트로피 때문에 난리가 났잖아.
어.
<laughs> 대회를 나가는데 뭐 원피스라든가 신발이라든가 화장품이라든가 뭐 드레스라는 거 준비를 해서 가야 되잖아.
아, 어, 어, 음, 어, 어,
자기는 이러는 거야. 대회 출전할 때부터 나는 이런 상에 욕심 없어.
음,
그리고 내 인생에 살면서 추억거리로 이 미인대회 나가는 거야.
음, 음, 어,
난 당연히 대회 나가는 사람이니까 뭐 준비해갖고 나가는 줄 알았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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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마이크를 딱 세워놓고 이제 리허설을 하는 거야. 미인대회 리허설을 하는데 안녕하세요, 한국에서 마리아입니다. 누가 지보고 한국에서 오라 했냐고. 막상 대회를 나가니까 다른 애들이 막 이쁘게 꾸미갖고 나오니까 자기도 이제 막 등수에 들고 싶은 거야.
그치. 맞지, 맞지. 욕심이 나는 거야, 이제.
등수에 날고 싶은 거야. 그리고 이 마담들이 항상 테이블에서 손님을 받으면 아, 오늘 안녕하세요, 뭐 술 뭐 드실래 이러고 있잖아. 세상에 그 큰 무대에 다 애를 이러고 막 포즈 잡고 이러고 있는데 지 혼자 손을 이렇게 모으고 있는 거야. 손님 받는 게 버릇이 돼갖고. <laughs> 미인들이 나가서 손을 이러고 있는 사람이 어딨니? 개훈련장도 아니고 뭐 손 내봐 오른손 왼손도 아니고 손 요래가 있는 거야. 마리아! 손! 이러면 이러고 있는 거야. 워킹 것도 내가 다 가르쳐주면 이 무슨 동네 빵깨 다니고 왜 이렇게 옆으로 걷냐고. <laughs> 내가 그거 다 가르쳐 놓은 거야. 그래도 그 언니도 top 10 안에 든 거야.
어.
아사콩 마리아라고. 아사콩 마리아는 내가 왜 지어놨냐면 아사모.